시편 구십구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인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시편 구십구 편, 알 수 없는 저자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공평하심, 공의로우심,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하나님만 경외합시다. 하나님만 예배합시다. 이렇게 우리에게 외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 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우리가 신앙 고백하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할 때 그 전능하사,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할 때 하늘에 계신, 이것들이 바로 이 일 절에 포함된 내용입니다. 오 절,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하나님 거룩하신, 우리와 다른, 세상과 다른, 죄가 없으신, 오직 절대 선으로 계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된다고요? 경배해야 합니다. 예배해야 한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 예배해야 되는 바로 하나님은 오늘 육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 사무엘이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부르짖었다. 그랬더니 기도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고 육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구 절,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예배, 경배, 경외, 이것을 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경외, 경배, 예배 하는 것에 대하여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들을 많이 대지요. 내 편의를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자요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생각지 않으셨다면, 허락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이 땅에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존재하고 하나님 때문에 지옥이 아닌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은 선물입니다. 예배하는 것은 특권입니다. 예배하는 것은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나의 피곤함, 나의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이렇게 포기하는 그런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영상으로 예배하다 보니 안 좋은 점들이 있죠. 뭐가 안 좋으냐? 우리의 마음가짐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당에 와서 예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 굳이 뭐 그럴 필요 있는가? 아이 불편한데, 아무개를 만나는 것도 좀 꾀림직한데, 사람들이 그동안 잘 지냈냐고 뭐 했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답하는 것도 귀찮은데, 그래서 내 여러 가지 감정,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예배하는 것을 꺼리기도 합니다. 집에서 스마트폰을, 티비를 통해 예배하는데 그냥 내 몸가짐, 마음가짐도 좀 해이해지고 흐지부지 됩니다. 뭐 과일을 먹기도 하고 밥을 먹기도 하며 마치 시간 때우기식으로 예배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왜 예배하는가? 그 예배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구십구 편의 저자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나와 다르기 때문에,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경배하고 예배하고 경외해야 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 외침에 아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